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방러가 지방에서 서울로 상경해서 살만한 환경을 갖추려면 돈이 얼마나 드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모든 계산은 저의 경험을 기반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몰랐을 수도, 제가 놓쳤을 수도, 제가 부족했을 수도, 제가 또 무슨 잘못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집을 구하러 오는 과정에서 드는 비용부터 체크를 해볼게요. 집을 구하러 서울에 왔다 갔다 하는 왕복 비행기표. 이때는 좀 저렴하게 구했습니다. 왕복 비행기 37,000원. 저는 하루 만에 집을 싹 다 보고 계약할 집을 정했기 때문에 그날 당일날 하룻밤을 서울에서 묵고 부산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이때 묵었던 호텔 비용 53,636원. 그렇게 해서 집을 보는 과정에서 총 90,636원을 지출했습니다. 그 다음에 집을 구하고 나서 계약하는 과정에서 들어간 비용을 확인해 볼게요. 본가에 있던 제 짐을 서울 집으로 옮기는 데 든 비용, 우체국 택배 비용이 28,000원 들었고요. 집을 구하고 나서 서울로 다시 가야겠죠? 그 상경하는 비행기표 편도값이 41,800원. 그리고 부동산에서 계약하는 과정에서 보증금 1,000만 원을 지불을 했고요. 이때 첫 달 월세를 함께 지불을 했습니다. 저는 월세를 관리비 포함 42만 원을 내고 있기 때문에 이때 1,042만 원을 지불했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부동산 복비로 30만 원을 지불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을 구해서 계약하는 과정에서 든 비용이 1,078만 9,800원. 입주 후 집을 사람이 살 수 있게끔 갖춰나가는 과정에서 들어간 비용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우선 가구. 가구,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에는 처음에 침대가 따로 없었기 때문에 매트리스를 별도로 구매를 했습니다. 매트리스 15만 원, 테이블이랑 파티션을 12만 9,500원 주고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수납 벤치, 요거 요게 63,800원. 추가로 행거 27,000원 주고 구매를 했고 조그마한 협탁을 39,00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납 벤치만으로는 의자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접이식 의자를 39,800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마지막으로 이불. 이불은 저는 베개는 본가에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솜 이불이랑 커버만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요게 49,800원. 이렇게 해서 가구를 구매하는데 총 49만 8,900원을 지불했습니다. 그 다음 집기류 보시겠습니다. 그릇이나 수저, 각종 주방용품, 그 다음에 저는 요리를 좀 해먹으려고 노력을 했었기 때문에 뭐 기름이나 설탕, 소금, 간장, 참기름 이런 것도 구매를 했고요. 다이소에 가가지고 옷걸이나 정리용 수납함, 소품 이런 것까지 구매하는 걸 총 통틀어서 11만 7,252원 지불했습니다. 이게 조금 생각보다 덜 든 것 같은데 아마 제가 계산을 몇 개 좀 놓쳤지 싶어요. 그 점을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방러가 서울에 도착해서 방을 구하고 살만한 환경으로 갖고 나가는 데까지 비용이 총 1149만 6,588원 들었습니다. 저는 이때까지 자취를 총 3번 해봤거든요. 대학생 때 한 번, 오키나와에 워킹홀리데이를 갔을 때 한 번, 그 다음에 서울에서 한 번, 이렇게 3번 해봤는데 처음 정착하는데 든 비용이 체감상 서울에서 자취할 때가 제일 비쌌던 것 같아요. 원인은 역시 보증금이 크고요. 고향이 부산이라서 부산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방을 보러 다니는 비용이 좀 있었어요. 교통비, 그다음 뭐 그 와중에 드는 숙박비나 식비 같은 거 요런 게 솔직히 서울에 연고를 둔 사람들보다 좀 더 부담이 큰 것 같습니다. 어쨌든 1149만 6,588원 들여서 제 집 마련했습니다. 내 집은 아니지. 추가로 집 구할 때 꿀팁! 이거 아마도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실 것 같은데 바로 관리비 내는 보람이 있는 집을 계약하는 것입니다. 관리비가 한 달에 5만 원에서 크게는 10만 원까지 보통 나가잖아요. 여기에 포함되는 게 인터넷, 수도 정도? 그리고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건물 유지 보수 비용. 전체적인 건물의 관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를 집 볼 때 함께 체크해 주시면 좋다는 건데요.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이 세 가지. 첫 번째, 건물 내외부 청결도 확인하기. 집 구할 때 그 방 내부가 얼마나 신식인지, 는 다들 체크하시는데 그 건물 내외부 청결도가 얼마나 잘 관리되어 있는지를 잘 체크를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확인해보는 가장 간편한 방법이 그 건물 내부 복도 벽을 손으로 한번 이렇게 슥 쓸어보는 거거든요. 청소 진짜 안 하는 건물 같은 경우는 벽을 이렇게 손으로 쓸면은 막 먼지가 자글자글 묻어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복도 창틀이나 뭐 계단 난간 이런 데에 막 거미줄 같은 거 없는지 그런 것도 집 보러 가셨을 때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건물 내부에 보일러실, 분전함, 제설기구 등등이 깔끔하게 잘 갈무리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간혹 가다 보면은 복도에 막 파이프 튀어나와 있고 그런 집들이 있거든요. 보기에도 안 좋고 안전상으로도 좋지 않을 것 같잖아요. 그런 각종 시설들이 잘 처리가 되어 있는지 또 집을 보러 가셨을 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쓰레기 분리수거를 언제 어디에 버리는지 미리미리 확인해 두는 건데요. 쓰레기 버리는 곳이 집에서 코앞에 있는 거랑 걸어서 100m 나가서 버리는 거랑 삶의 질의 차이가 극과 극일 것 같아요. 그래서 입주하기 전에 집을 둘러보면서 쓰레기는 뭐 얼마마다 한 번씩 버리는지, 어디에 버리는지, 음식물 쓰레기 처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도 집을 보고 나서가 아니라 집을 보는 과정에서 함께 반드시 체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1149만 6,588원 들인 방을 만끽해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